여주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주시의회 의장 박시선입니다. 코로나19로 힘든 중에도 어느새 1년이 다가고 2020년을 마무리하는 제49회 정례회를 맞게 되었습니다. 예산 규모 1조 원을 넘는 여주시에 당면한 과제들이 많습니다. 이번 정례회의 핵심 의제는 예산 심의입니다. 금년 마지막 추경 예산안과 내년도 예산안 심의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의 혈세가 적재적소에 제대로 쓰일 수 있도록 철저하고 꼼꼼하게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 국면이 지속되어 직접 만나 뵙기는 어렵지만 온라인으로 시청하시며 많은 관심과 애정을 당부드립니다. 겨울에 들어서 날씨도 차고 코로나 확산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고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